케이크로 잘 됐잖아. 케이크 쭉 하면 되잖아. 사실 저는 뭐 좋아하는 게 참 많아가지고 더 늙기 전에 더 많이 경험해보고 싶다. 기회는 내가 알 수 없는 중에 오거든요. 케이크를 시작할 때도 전 그랬거든요. 대학은 안 가고 일을 했는데 항상 생활이 똑같았어요. 일하고 뭐 기숙사에 가서 혼자 영화 보다가 만날 사람들도 한정되고 너무 답답한 거예요. 그때 저거 서핑을 엄청 좋아해요. 그냥 막 들어가서 보는 거 좋아하는데 이제 외국의 작가들이 해놓은 그런 작업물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. 그러다가 이제 커뮤니티 활동을 좀 시작했거든요. 활동을 하면서 디자인 쪽 친구들을 어울리다 보니까 아, 내가 알던 세상이 너무 좁았구나. 다른 것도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그때 좀 했죠. 더 답답해지기 시작했던 거죠, 그 회사 생활이. 당시에 디자인 쪽 관심을 갖게 되면서 디자인을 한번 해보고 싶다, 멋있는 일인 것 같다 해가지고 이제 삼 년 정도 일하다가 그만두고 디자인을 했죠. 일 년, 딱 일 년 했던 것 같아요. 그만두고 방황을 좀 했죠. 거의 삼 년 일하고 일 년씩을 바꿨던 것 같아요. 꿈 가득해 하다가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막 떨어질 때였거든요. 제가 되게 많이 방황을 하니까 친구가 손을 내밀었어요. 그러지 말고 와서 케이크나 한번 만들어봐. 어, 뭐든지. 아니라고는 잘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? 알았어. 해볼게. 근데 재밌더라고요. 케이크 종류는 제가 평소에 많이 보는 유화 쪽으로 많이 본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케이크를 보고 똑같이 만들어 보자 몇 번 해봤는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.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거 얹어보려고 시도를 했었죠. 유화에 빠져 있었거든요. 모네 워터릴리 보고 좋아하는 색깔을 섞어서 케이크를 처음에 만들었는데 주변에서도 사진으로 찍고 좋아해 주시고 너무 그게 뿌듯하더라고요. 그때부터 만들고 싶다라는 게 엄청 많이 생겼어요. 케이크로 잘 됐잖아. 케이크로 쭉 하면 되잖아. 근데 사실 저는 좋아하는 게 참 많아가지고 <laughs> 영화부터 해서 사진도 좋아하고 그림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거든요. 더 늙기 전에 더 많이 경험해보고 싶다. 저 아니면 뭐 때려치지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끝까지 가다가 안 되니까 그만두고 그런 결정하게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그만두는 거? 그것도 결정이잖아요. 나랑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해도 몇 달, 뭐 몇 년을 하다 보면 또 다른 길이 생기더라고요. 하고 싶은 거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.